안녕하세요, PS입니다. 슬슬 쿨타임이 돌았습니다. 제8회 인텔배 PS 빌드 연구소 스플릿 2 시작일에 맞추어 진행을 합니다. 특히나 이번 스플릿 2 시작 14.10 패치는 상당히 많은 아이템과 룬의 변경, 시스템 변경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빌드 연구는 반필수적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저 혼자로는 모든 빌드를 다 연구할 수 없습니다. 함께 꿀 빨 수 있는 빌드들 연구해서 티어 쫙쫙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빌드 연구소 기간은 딱 2주 진행하겠습니다. 5월 15일부터 5월 29일까지 14.10 패치 기간 동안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14.11 패치는 5월 30일 목요일에 진행을 하거든요. 대신 패치 중간에 hotfix를 받아 밸런싱이 이루어진 아이템이나 챔피언이 있다면 해당 hotfix 이후에 탐색한 빌드에 대해서만 심사를 진행합니다. 총 2개 부문에서 시상을 진행합니다. 최고의 new build 상과 최고의 약팔이상인데요. 정말 솔랭 티어를 올릴 수 있는 보장된 성능에 그러면서도 참신한 빌드에게 new build 상을 드리며, 티어 올리는 것과는 살짝 거리가 멀어 보여도 아 이거 누구나 한 번쯤 해보고 싶겠다 막 해보고 싶은 욕구를 자극하는 빌드에게는 약팔이상을 드릴 예정입니다. PS팀 내부 인원으로 1차 심사를 진행한 뒤 외부 심사위원과 2차 심사를 진행하여 최종 선정을 합니다. 가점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면 공략을 작성하실 때 전적을 첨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lol.ps 전적 검색을 활용하셔서 말이죠. 그래야 저희가 의도를 파악하기가 매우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들 올리는 뻔한 공략들은 당연 높은 점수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이벤트 참여는 lol.ps 이벤트 페이지나 빌드 연구소 게시판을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품 소개입니다. 먼저 최고의 new build 상을 보면요. 우승자에게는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 14600K를 드립니다. 그리고 아쉽게 new build 상에 선정되지 못한 10명의 참가자들에게는 이번에 lol.ps에서 새롭게 출시한 expert 멤버십 한 달 이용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전문가용 멤버십의 구성에 대해서 내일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요약하자면 제가 평소 빌드 연구나 컨텐츠 개발을 할 때 쓰는 툴들을 모아둔 상품입니다. 저에게 직접 지표를 요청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리기도 하고요. 빌드 연구하실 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약팔이상 우승자에게는 인텔 아크 A770 그래픽을 드립니다. 지난 7회 PS배 빌드 연구소에서 소개드렸었던 제품이기도 하죠. 약팔이상을 아쉽게 수상하지 못한 참가자 10분에게는 치킨 상품권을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스플릿2 오픈을 기념하여 이벤트 두 가지를 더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빌드 연구소는 참여하기엔 정말 각 잡고 준비를 해야 하는 이벤트잖아요. 가벼운 마음으로 진행할 수 있는 이벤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7을 잡아라 이벤트입니다. 간단합니다. 솔랭 한 판 하신 다음에 본인의 받은 데미지와 가한 데미지를 확인해주세요.
두 수치에 7이 4개 이상 들어갔다면 조건 완료입니다. 이벤트 응모는 저의 팬카페인 피서지에서 진행을 합니다. psg.cape를 주소창에 입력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고요. 왼쪽에 메뉴 보시면 이벤트 게시판이 있어요. 로그인 하신 다음에 7이 4개 이상 들어간 이미지와 클라이언트상 본인 계정이 나오는 이미지 두 장을 첨부해 주시면 응모 끝입니다. 14.10 패치가 끝나는 5월 29일에 마감이 되며 추첨을 통해 한 분에게는 인텔 아크 A750 그래픽을, 다른 20분에게는 치킨 상품권을, 그리고 또 다른 20분에게는 lol.ps 프리미엄 멤버십 한 달 이용권을 드립니다. 마지막 이벤트는 팝퀴즈 이벤트입니다. 5월 30일부터 6월 11일까지 총 3번에 걸쳐 팝퀴즈가 lol.ps 이벤트 페이지에 나갈 예정입니다. 퀴즈의 출제 범위는 오늘 제가 다루는 인텔 코어 프로세서 14세대 노트북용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이번 빌드 연구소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신 인텔 광고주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팝퀴즈를 꽤 오랫동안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팝퀴즈 때 이벤트 퀴즈임에도 불구하고 정답률 75%를 기록한 퀴즈가 있었습니다. 원인을 제가 파악해보니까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댓글로 정답 낚시가 있었고 하필이면 문제에 또 매력적인 오답도 있었던 터라 많이 낚였던 것 같더라고요. 아무도 믿지 마세요. 오직 오늘 영상만을 믿고 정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인텔 코어 프로세서에 대해 주목해야 할 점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인텔 코어 프로세서는 고객이 원하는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성능 향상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인텔 코어 프로세서 이렇게 쭉 설명을 제가 드리면 아무도 이해를 못하겠죠. 바로 퀴즈 난이도 헬 찍는 거거든요. 간단하게 제가 핵심을 짚어보자면, 자, 최근에 출시된 제품 리스트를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이 중에서 오늘 제가 다루는 제품이 인텔 코어 i9 프로세서 14900HX 노트북용입니다. 여기서 이제 딜레마에 빠집니다. 사실 인텔 코어 i9 프로세서 제품이 정말 랩탑 기준으로는 고사양, 정말 상당한 스펙을 가지고 출시된 모델입니다. 그 말은 즉 평범하게 게임을 즐기는 유저분들은 관심 밖의 영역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컴퓨터 덕후들 혹은 게임을 정말 초고사양으로 즐기는 게 인생의 낙인 분들에게는 이게 놓치고 지나갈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참고가 될 수 있도록 몇 가지 스펙 비교표를 제가 들고 와봤습니다. CPU 벤치마크 사이트에서 직접 검색을 하여 스펙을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CPU 마크 값을 보겠습니다. 오늘의 새로운 지식, CPU의 상대적인 성능을 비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코어가 몇 개 들어갔냐, clock 속도가 어떠냐, 뭐 이런 걸 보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걸로도 비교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혹은 2년 전 최고 사양 CPU와 올해 출시되었는데 적당한 고사양 CPU, 이러면은 비교가 확 어려워지거든요. 그때 보는 게 CPU 벤치마크입니다. 쉽게 말해서 표준화된 일련의 테스트를 통해 성능을 측정해준 것들이니 우리는 마크 값을 보고 간편하게 비교할 수 있는 것이죠. 전문가들이 약속하여 만든 테스트의 결과값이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표를 보시면 인텔 코어 i9 프로세서 14900HX의 마크 값이 압도적으로 높게 찍혀있는 게 보이시죠? 일반적인 랩탑 환경에서 가장 뛰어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표는 5월 10일, 그러니까 정말 최신 테이블입니다. 따끈따끈하죠. 게이밍 스코어를 따로 또 뽑아서 랩탑 부분은 제가 쭉 리스트를 살펴보았는데요. 확실히 게이밍 노트북 쪽에서는 인텔의 CPU가 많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번에 나온 인텔 코어 i9 프로세서 14900HX 시리즈가 최선두를 달리는 게 보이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제품 자체가 정말 성능이 잘 나왔구나. 이것도 중요한데요. 노트북 쪽 CPU, 특히 gaming 관련해서의 CPU는 인텔이 전체적으로 리드하고 있구나. 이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으로 제가 팝 퀴즈 3개를 만들 텐데 꼭 화이팅해서 치킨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팝 퀴즈 한 번당 정답자들 중 추첨을 통해 치킨 10마리씩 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빌드 연구소에서도 참신한 그리고 성능 좋은 빌드들이 많이 쏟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노트북 CPU 부분에서 인텔이 리드하듯이 LOL 빌드 연구는 PS와 시청자들이 리드하도록 말이죠.